해! 리, 아, 이즈. 어, 죽었니? 어, 나 안 보여서 잘 몰랐어. 죽었으면 됐어. 아! 오빠 안경 뭐야. 허허, 이 새끼 이거 영상 봤다고 새끼 이거 씨. 와, 임마. 퀴즈 같구나. 그렇지! 새끼가 말이야. 어? 플래시 거 빨리 쓰던가. 이게 아니야. 예! 딱 이거만 빼주고. 까분다. 그럼 좀 싸워주고. 이 새끼가 안 뺀다. 그럼 싸워주고. 이 새끼 못 돌아가 도망가지고. 이 새끼가 플래시 빼. 죽어버려! <laughs> 느리네. 여전히. 이러면 렉사이 못 가. 야야, 어디가? 이건 잠시만요. 저, 저, 지시면. 예? 그렇지! <laughs> 요게 세트야. 와우! 잘하네. 여전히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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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터지는 각인데. 예? 예! 텐텐 오빠 어제 좋았어. 근데 나 어떡해? 두 줄이야? 내 알바 아니야.
아가리 닫아.
아, 저거 리븐 더블유급으로 개짜증난다. 안되겠다. 야, bottom이 너무 터져가지고. 까불지 마, 이씨. 할 거 다 해. 죽어! 어떤데? 어떤데? 근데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지금 bottom이 너무 터져가지고 내가 이렇게까지 무리하면서 게임 굴려야 돼. bottom이 너무 터졌어. 나 씻고 올게. 굳이 형이 너가 씻는 거를 굳이 안 알아도 괜찮긴 한데 씻을 거면 구석구석 씻어라. 냄새난다. 더러운 새끼야. 텐텐님 방송 저대로 키시는 거 아주 보기 좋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표현력이 굉장하신 분이네. 저대로라니. 해보자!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. 이즈가 제압이 없네? 야, 걸리면 안 돼! 아, 걸리면 안 되는데. 형이야! 아, 형이야! 아, 이거 걸리면 어떡해. 아. 와, 렉사이 영 킬 오 데스였는데 한타에서 삼 킬 주워먹은 거 봐. 쥐새끼 같은 새끼. 공복도 같이. 어, 뭐야.
뭐네? 아니, 너네, 너네 뭐하노? 죽여. 뭐, 뭐, 뭐하노? 이거 먹어줘! 탈 타고 다 온다. 뺏긴 거보다 오더한 새끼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? 제가 봤을 때는 오더는 좋았어요. 오더를 누가 한지 모르겠거든요?
아가리 닫아.
이거 붙어줘봐, 이거 붙어줘봐. 그보 올라온다. 이거 그보랑 이 대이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어, 어, 어디 갔노? 뭐하노? <laughs> 응. 살려줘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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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아, 잠깐만. 뭐하노? <laughs> 일로와. 이 새끼 딱 돼. 야, 어, 어. 어, 아, 우리 팀 뭐 하는 거야, 대체? 야, 이렇게까지 시간 끌어줬는데? 아니, 나 이렇게까지 시간 끌어줬는데 우리 팀 뭐 하는 거요? 내가 잘못된 거요? 공복동님 체중 늘어가는 속도로 달려왔습니다. 어우, 굉장히 빨리 오셨겠네, 그분은. 그분이 제가 알기로는 십 분에 일 킬로미터씩 뛰거든요? 내가 이렇게 시간 끌어줬는데 공복동 체중 늘어가는 속도면은 벌써 도착하고 남아가지고 날 살리고도 한타 이겼어야 됐는데 좀 서운하네. 어, 카르마가 진국이요. 생활관 팬티 도둑. 더러운 새끼. 예! 넌 나랑 놀자. 어! 아이고, 아니, 이 친구가 이 새끼 좀 몇 대 맞다가 이 새끼 어디 가려고 죽어버려. 아니, 뭐한, 뭐한 짓거리요? 너무 기분 나쁜데? 예? 아이고. 아, 이지를 봐줬어, 됐나? 죽어. 아, 이게 안 죽어, 이씨. 아, 야, 이지를 봐줬어야 됐나? 아, 괜히 빠진다. 화가 너무 나. 그렇지, 이거지. 야, 일로와! 어, 이 새끼가 어딜 뛰어와. 일로와! 이거 봐. 이거 오 대 하면 절대 지질 않는다니까? 오 대 하면 이, 질 자신이 없어요. 죽여! 그렇지. 어, 나이스. 어, 찌꺼기들의 향연. 어, 찌꺼기들 너무 잘했어. 방금 너무 좋았어. 리신이 다 했는데 무슨 질 자신이 없다는 건가요? 무슨 말씀이시죠? 제가 리신 궁 들어오는 거 궁 찬 거 제가 다시 내보냈어요. 그럼 리신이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거죠. 아, 해! 리, 아, 이즈. 어, 죽었니? 어, 나 안 보였어. 잘 몰랐어. 죽었으면 됐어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여러분들, <laughs> 여러분들 혹시 무슨 일이 있었, 무슨 일이 있었죠? 와, 야, 이걸 진다고? <laughs> 아, 발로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분, 그분을 못 잡고 바로 차, 컴퓨터를 바로 쳤어. 그럼 갑자기 컴퓨터가 지지지지지지지지 거리더니만 컴퓨터가 꺼졌습니다. 여기서 이지랄을 잡았단 말이야. 여기서 내가 안 보였는데 와우! 여기서 잡을 수 있을까 없을까? 이 새끼는 어디 가니? 이거 잡다 말고. 여기서 야, 여기서 아, 얘 못 잡은 거 봐봐. 아리 스킬 봐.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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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내가 최근에 라인을 진짜 많이 못해졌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나이 먹어서 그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생각해보니까 아니야. 요즘 또 잘해 또. 상대방이 못하는 애들 많이 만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요즘 라인전은 보면은 다 이기더라고. 내가 항상 보면은 궁복동이랑 할 어때? <laughs> 아, 야, 방금 나르 플래시. 야, 엄청 당황했어. 엄청 당황한 거야. 플래시를 요만큼 썼어. 요만큼. 아, 너무 웃긴다. 아, 너. 예, 예, 예. 잡아! 야! 와! 이 노플이야. 일로와. 해. 노플이라고! 개새끼 어디 가자, 씨! 아이, 뭐야! 아! 아이, 저 뭐 하냐고! 야, 나 너무 서운해, 진짜로. 야, 나 진짜, 나, 나 너무 서운해. 거짓말 안 치고, 여기서, 어, 그래. 해봐. 해봐. 야, 진짜 딱 이런 느낌이었어.
아, 씨발라.
내가 생각했을 때는, 나르 플래시 없는 거를 모른 게 아니었을까. 이를 빠지고. 까비. 나쁘지 않아. 라인 다 박았어. 대포를 일부러 안 먹는 이유가 있나요? 대포는 피부에 양보하는 편.
대포는 피부에 양보하는 편.
<coughs> 어, 정신 나갔네. 과연 아, 여기까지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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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너 화낼 거 알아. 화내지 마! 배고프가 없구나. 예. 뭐 왔나? 뭐 왔을 때가 픽을 백핑 찍었겠지? 왔네요! 해볼만한데? 어허, 너 썼지? 아니, 오로라 얘 자꾸 오자고 왜, 왜 오는 거야? <laughs> 맞아. 해종해. <laughs> 야야, 쟤 살아난다. 어, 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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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! 여행 유튜브는 죄송한데 접은 지가 사십오 년이 지났어요. 이렇게 더럽게 싸우면 내가 더 좋거든? <laughs> 이렇게 더럽게 싸우시면 제가 더 좋아요. 제가, 제가 더 좋아요. 와이프 왔으니까 이제 와서 이제 밥 드시, 밥 드세요. 이것도, 이것도 하고 이제 청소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또 이것도 해주고 설거지도 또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또 이렇게 말해주고. 또 이쁨 받는단 말이야. 지금 미움 받으면 밥도 못 얻어 먹어. 십일 남자네. 니 몇 살인데? 야, 니 몇 살인데? 니, 넌 안 이럴 것 같아? 한번 간다! 아, 잠깐만. 아, 저, 나, 나 살짝 큰일 난 것 같은데 나는 살짝 저, 저, 이 나르를 보고 싶어. 요런 느낌으로. <laughs> 너무 맛있어. 너한테 제압을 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해. 너무 맛있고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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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 버리고.